매일 쌓이는 먼지 청소할 시간은 없고 고민만 늘어가시나요? 이제 샤오미 미지아 옴니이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자동 걸레질 기능으로 바닥 청소를 한 번에 해결. 최대 칠십오 일 동안 먼지통을 비울 필요 없이 사용 가능하고 자동 자체 세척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손 하나 대지 않고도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 리터 대용량 물탱크 덕분에 물 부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급수 및 배수 기능까지 지원해 관리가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스마트 베이스 스테이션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우고 걸레를 세척하며 물탱크까지 관리해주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. 스마트 앱과 연동하면 언제 어디서나 원격으로 청소 설정이 가능합니다. 바쁜 하루 속에서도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는 완벽한 방법입니다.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.